이 과정에서 혜라는 명철 공정환 분과의 대화가 유출될까봐 두려워하며 자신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영애와 장원 박철민 분을 추적하다가 차로 돌진합니다. 혜라 이한이 붙는 차를 몰고 가던 중 영애 신유빈 분과 큰 사고를 당합니다. 이 사고에서 혜라는 약혼 반지를 잃어버리고 범죄 현장을 다시 찾게 됩니다. 이를 목격한 용수정엄 현경분은 혜라의 뒤를 밟기 시작합니다. 혜라는 자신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하지만 이들의 관계는 복잡하게 얽히게 됩니다. 의주서준영 분와 수정은 복잡한 관계를 겪으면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관계로 발전합니다. 혜라는 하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지만 이 과정에서 자신의 본래 모습이 드러나며 예상치 못한 갈등을 겪게 됩니다. 수정, 혜라, 그리고 우진 사이의 갈등이 격화되며 각 인물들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 상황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혜라는 자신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더욱 위험한 행동을 하게 되고 우진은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용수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의주는 수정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며 수정은 그의 조언을 통해 많은 어려움을 극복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과거와 현재를 공유하며 각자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